오늘 하나님의 말씀 요나서 이 장 십 절 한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물고기 뱃속은 요나에게 고난의 자리, 죽음의 자리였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을 기도와 회개의 자리로 만드셨고 고난의 자리는 그렇게 해서 은혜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어제 이 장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를 나눴었지요. 첫째로 고난은 은혜입니다. 그런데 고난이 은혜가 되려면 기도가 필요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 속으로 밀어넣으시면 피할 수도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시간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난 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주로 회개의 기도가 됩니다. 그런 기도와 회개 속에서 하나님은 영적 각성과 부흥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오늘 세 번째로 한 가지 더 나눌 것은 고난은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는 것입니다. 요나의 기도가 회개와 함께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었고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냈습니다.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것이고 고난 훈련 학교를 마친 것이죠. 물고기, 즉 고난의 역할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물고기가 요나를 집어삼키고 아무리 뒤흔들어대도 하나님이 부여하신 역할까지만 감당할 수 있지 요나의 생명을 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이끄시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시며 신앙을 새롭게 하시지만 그 고난이 자기의 소임을 다하면 더 이상 우리를 물고 늘어질 권리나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니 물고기가 순종하여 요나를 토해낸 것처럼 하나님이 명하시면 고난도 시련도 두려움도 죄도 그 무엇도 성도인 우리를 붙잡거나 얽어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 또한 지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시작하시고 끝내시는 것, 그 가운데 우리를 연단하시는 것 모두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 하나님이 자연 만물에 말씀하시고 고난에 말씀하시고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의 기도로 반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고난을 가장 잘 통과하는 길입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큰 물고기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요나를 해하지 못했고 결국 요나를 내보내준 것처럼 아무리 힘들고 두려운 고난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를 해하지 못하고 결국 이 또한 지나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바르게 알며 믿음으로 붙들게 하셔서 우리가 겪는 고난을 바르게 해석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의도대로 잘 통과하며 연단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와 방법을 우리가 헤아릴 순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일하고 계시고 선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것을 믿사오니 오늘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을 영육간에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은혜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